자, 11시 52분에 출발을 했습니다. 보훈 둘레길 중간에 거리가 좀 짧다 싶으면 지족산도 함께 들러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민원 안내실 빨간 우체통이 있는 곳입니다. 그쪽을 바라보았을 때 반대편에 보훈 둘레길 시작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구간 빨간길이라고 써져 있는 구간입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그래서 무지개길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자, 오르막도 적당히 나와주네요. 아주 좋습니다. 길지도 않고 짧은 구간입니다. 6300걸음 정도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그리고 11시 52분 시작을 했으니까 시간과 거리 측정이 가능할 것 같네요. 그리고 편백나무들이 좀 많이 있어서 치통키드가 많이 나올 것 같네요. 내리막길 구간도 요 구간이 조금 가파르네요. 운동되기는 딱 좋은 코스네요. 운동이 됩니다. 현재 주황길을 걷고 있는데 주황길이 높은 오르막이 하나 있어서 거기를 제외하면 그냥 평탄한 길이네요. 걷기는 아주 좋습니다. 또 양쪽 옆에 소나무 숲들이, 양쪽 옆에 소나무들이 반겨줘서 그늘도 만들어줬다가 햇볕도 쬐다가 적절한 햇빛 양입니다.
노란길 초입부터 바로 오르막이 시작되네요. 어우, 이런 거 좋아요. 계단 오르내리기 좋아요. 근력 up up up. 자, 노란길 보훈둘레길 순환로 1.4km. 요걸 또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시 이 길을 통해서 초록길로 이어질 겁니다. 한 바퀴 고고고. 한 바퀴를 돌아야 10.04km, 즉 천사가 될 수 있는 길이죠. 천사가 되고 싶네요. 대나무길이 있네요. 아, 이런 길, 감성 있는 길이죠. 아주 좋네요. 시골길을 걷는 듯한 느낌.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건 무슨 비석일까요? 자, 순환로를 한 바퀴 돌고 오면 이제 이쪽 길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저는 순환둘레길이라 노란 길을 한 바퀴 돌아서 옵니다. 운동되니까요. 길이 참 정감이 있네요. 소나무들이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운치가 있어 보이지? 옛 선비들이 걷는 그 길을 걷는 듯한 느낌을 받네요. 죽령과 추풍령, 괴방령 등을 넘어서 한양으로 갔던 선비들의 마음이 이와 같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길이 유유자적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길입니다. 옛 선비들이 한양으로 과거 시험을 보러 갈 때 쭉 미끄러진다는 죽령을 피하고 추풍 낙엽처럼 떨어진다는 추풍령도 피하고, 그래서 문경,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문경새재를 넘어서 갔던 그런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죽령과 추풍령 그리고 괴방령 등 문경새재를 또 통해서 한양으로 가는 길들이 많았었는데, 바로 한양으로 향했던 선비들의 마음이 지금 나의 마음과 같지 않았을까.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렸던 공부의 결과를 과거 시험이라는 것을 통해서 증명하러 가는 선비들의 마음, 자연 속에 묻혀서 길을 걸으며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고 미래를 그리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입니다. 한양으로 시험 보러 가는 선비들 화이팅! 의자도 마련을 해두어 쉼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저수지도 있어서 휴식하는 데는 힐링되는 곳인 것 같네요. 드디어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순환로 마무리 했으니까 초록길로 갑니다. 문인석이 있는 걸로 봐서는 개인 묘 같은데 궁금하다. 자, 이제 노란길 지나서 초록길로 향합니다. 오, 바로 초록길이구나. 초록길은 2.2km네요. 오, 조금 길구나. 고고고. 이쪽은 눈이 쌓여 있는 거 보니까 빛이 잘 들지 않는 구간인 것 같네요. 자, 초록길 가고 있습니다. 사기 그릇 조각. 평전말 마을에 그릇을 만드는 사기소가 있었던 곳으로 전말이라 불림. 요런 다리 구간도 마련을 해놨네. 아주 칭찬합니다. 보훈 전망대에 도착을 했네요. 전망대에서 본 모습인데 이게 답니다. 현충 전망대네요. 현충 전망대로 고고고. 날씨도 화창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날씨네요. 영상의 기온이라 걷기가 아주 좋은 것 같네요. 땀이 나도 춥지가 않네요. 아주 오늘 날을 잘 잡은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Nice. 아주 운동도 되고 땀도 나고 지금 청바지를 입고 있는데 청바지가 지금 자꾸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살이 빠져가지고 아마 헐렁해진 듯한 그런 상태인 것 같네요. 아주 좋네요 오늘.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날이네요. 여긴 또 호국 전망대가 있네요. 여기도 한번 들렀다가 볼까요? 호국 전망대에서 바라본 풍광인데 나무 때문에 시야가 많이 가리네요. 조금 아쉬움. 드디어 파란길에 접어들었습니다. 0.84km, 840m네요. 자, 파란길 갑니다. 드디어 파란길의 마지막이네요. 파란길의 마지막 바톤을 누구한테 넘겨주느냐? 쪽빛길로 안내를 하네요. 쪽빛길 1.4km 갑니다. 쪽빛길, 남색길을 가고 있는데 온통 하얀색이지 왜? 아재 개그. 보라색 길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런 길 아주 낭만적입니다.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보라길이 남았네요. 보라길은 1.5km. 보훈둘레길 560m 남았네요. 자, 오르막이 보면 왜 이렇게 힘이 나지? 자, 오르막을 보면 뛰어 올라가도 지치지 않는 걸 보면 지방 소비하는 몸으로 변환된 것 같습니다. 탄수화물 소비하는 몸에서 지방을 소비하는 몸으로 바뀐 것 같네요. 오, 좋습니다. 한 11일 만에 지방 소비하는 몸으로 바꿔서 아주 좋습니다. 지방을 소비하는 몸으로 바꾸면 쉽사리 지치지 않습니다. 탄수화물, 즉 당을 소비하는 몸이면 조금만 배가 고파도 몸이 떨리고 살이 떨리고, 그리고 심하면 어지러움증도 느낄 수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걸 보면 지방을 소비하는 몸으로 바뀐 것이 확실합니다. 제가 한두 번 경험한 게 아니고 늘 지방을 소비하는 몸으로 만들었다가 겨울이 되면은 항상 1년 내 살이 찌기 때문에 그걸 다시 지방을 소비하는 몸으로 바꾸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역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늦네요. 보통은 일주일 내로 다 지방을 소비하는 몸으로 바꿨었는데 올해는 11일 만에 바뀐 거 보니까 조금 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그게 어딥니까? 다행입니다. 벌써 다 와가는 것 같은데요. 퍼플길, 보라길, 무지개길, 보훈둘레길 160m 남았습니다. 마지막은 또 개울 옆으로 길이 나 있네요. 물소리도 들리고, 오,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길인데 왠지 이런 길로 가면 시골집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 느낌? 왠지 포근함을 느낍니다. 나의 무의식이 이런 길을 원하는가 보네요. 아니면 예전 그 시골 분위기를 좋아하는 느낌이 무의식에 저장되어 있다가 지금 이 길로 인해서 옛 기억이 되살아난 건 아닌지 생각을 해봅니다. 무의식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저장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만 의식의 표면에 드러날 뿐이지, 어려서부터 경험했던 것들, 기억했던 것들, 지식과 정보들이 모두 무의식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무의식은 어디에 있느냐? 무의식은 장기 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는데 우리는 까마득하게 모를 뿐이죠.
그 장기 기억 속에 있는 기억을 단기 기억 속으로 끄집어내면 그게 의식의 표면 위로 나오는 겁니다. 자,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징검다리가 나왔네요. 이 길을 올라서면 어디가 나올까? 아까 출발했던 그 길로 나왔네요. 아까 출발했던 길, 빨간 우체국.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아까 출발했던 곳이 바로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저곳. 예, 2시간 만에 완주했습니다. 보훈 둘레길에 도착을 해서 시원한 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현충원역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갑니다. 현충원 다리 바로 옆에 있는 길을 따라서 자전거 도로로 가기 위해서 이 길을 따라갑니다.